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경주부시장 김성학입니다. 어, 먼저 인사에 앞서 양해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방금 어, 최병두 안강읍 발전협의회장께서 어, 따끔한 말씀을 주셨는데 어, 오늘 우리 주낙영 시장님께서 다른 피치 못할 어, 그런 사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저를 보내면서 어, 정중히 인사를 드리고 어, 널리 양해를 구하라는 그런 말씀이 계셨다는 말씀을 먼저 올리겠습니다. 어, 이번 대회 아홉 번째 맞는 어, 자전거 타기 캠페인 그리고 안강읍민 노래자랑 어, 시민을 대표해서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어, 제가 지난번 봄에도 어, 걷기 대회에도 여기에 왔었는데 그때도 느꼈지만 어, 읍민들의 그 단합된 모습들을 어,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 있었습니다. 오늘 또 보니까 자전거 타기부터 시작해서 오늘 노래자랑까지 이렇게 많은 읍민들이 한자리에 오셔가지고 단합된 모습을 보여주시는 데 대해서 어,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어, 최병, 최병두 안강발전협의회장님 좋은 행사를 만들어 주셔가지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특히 오늘 이 자리에 김석기 국회의원님, 어, 정기국회가 지금 개원이 돼서 눈코 뜰 새 없이 바쁘실 텐데도 어, 달려와 주셨습니다. 정말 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우리 시, 시의회에서도 어, 이철호 의장님 이렇게 함께 해주셨고, 도의회 최병준 의장, 어, 위원장님, 그리고 시의회 김동회 의원님, 그리고 정성용 의원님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함께 해주신 데 대해서 어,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어, 아울러서 어, 전승환 경주시 발전협의회장님을 비롯해서 어, 경주시의 기관단체장님들도 어, 대거 참여해 주셨습니다. 어, 그건 안강에 대한 애정이 어, 우리 시민들이 얼마나 가지고 있다는 걸 아마 뜻하지 않느냐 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저도 이제 고향이 경주인데 어, 제가 학교 다닐 때 어, 우리 안강이 새로운 독립시로 간다 뭐 그럴 정도로 어, 오만 안강 뭐 이런 정도의 어, 정말 경주를 대표하는 어, 그런 지역이었습니다. 그러나 어, 여러 가지 산업적인 변화, 어, 세월의 변화를 겪으면서 어, 이제 울산 쪽, 외동 쪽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어, 산업 지형의 변화를 겪다 보니 어, 지금 약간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 주낙영 시장님을 모시고 또 우리 김석기 의원님 계시고 하시니까 어, 우리 다시 한번 어, 그런 부분들을 꼼꼼히 챙겨서 안강이 다시 한번 부활하는 그런 계기를 만드는데 어, 혼신을 다하겠다는 그런 약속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아울러서 어, 오늘 어, 이렇게 좋은 날에 어, 이, 이 더위가 한, 한풀 꺾이고 이렇게 시원한 적이 잘 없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어, 노래자랑 어, 참가하신 분들 기량을 마음껏 뽐내시고 어, 그리고 또 모든 분들이 다 수상을 하기를 어, 그렇게 기대를 하겠습니다. 어, 멋진 밤 되시기를 어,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